안녕하세요. 피엠인터내셔널코리아 Silver President Team 김재희입니다. 오늘 저는 저의 1년 반 동안 저희 비즈니스에 큰 힘이 된 원칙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저희 그룹에서는 크게 두 가지 원칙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내가 대접받고 싶은 대로 먼저 다른 사람을 대접하라는 것입니다. 바로 사람을 존중하는 자세입니다. 두 번째는 먼저 가서 베풀어라. 베풀 때는 돌아올 것을 생각하지 말고 행하라입니다. 우리가 가진 기회를 제공함으로써 사람들이 보다 건강한 생활을 하고 더 나은 삶을 살도록 행하는 것입니다. 이 비전을 저의 삶과 일터에 적용해서 빛이 나도록 제가 솔선수범해서 그룹의 문화가 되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현장에서는 다음과 같은 전략으로 비즈니스를 합니다. 먼저 그룹에서 제작한 비즈니스 시스템 북으로 기본 교육을 통해 꿈과 의지가 있는 사업자에게 PM의 비전을 공유하면서 함께 성장해 나가는 토양을 만드는 데 집중하고 있습니다. 또 PM 인터내셔널 코리아의 비즈니스아카데미, 프로덕트 아카데미, 공식 유튜브 채널 등을 통해 올바른 제품 섭취 방법을 공부해서 제 자신부터 정확한 정보로 저희 주위 사람들로부터 나아가 사회 건강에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노력합니다. 그 다음으로 균형 잡힌 리더십입니다. 리더는 평온한 상황에서도 위기의 상황에서도 한쪽으로 치우치지 않고 무너지지 않고 리더로서의 영향력을 발휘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기에 더욱 정직함과 책임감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지금도 저는 리더십에 대해서 공부하고 커뮤니케이션 능력을 키워나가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리더 사업자를 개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리더 없는 성공은 성공일 수 없으며 빈약한 기둥으로 건물을 올리는 것과 같습니다. PM은 평범한 소비자가 제품 만족으로 출발해서 글로벌 리더로 성장하게 되는 매력적인 사업입니다. 리더를 개발하고 성장시키는 원리는 자연의 섭리와 닮았습니다. 풍작을 이루기 위해서는 비옥한 땅과 씨앗, 햇빛, 비가 모두 필요한 것처럼 한 명의 리더를 만들기 위해서는 진심을 가지고 끊임없이 시간을 들여 마음을 다 쏟아야 합니다.
맹자의 고자 장구 하편에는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하늘이 장차 사람에게 큰 사명을 주려 할 때는 그의 마음을 괴롭히고 몸을 지치게 하고 육체를 굶주리게 하고 생활을 곤궁하게 해서 행하는 일이 뜻대로 되지 않게 한다. 이것은 그들의 마음을 움직여서 그 성질을 참게 하여 그전에는 할 수 없었던 일을 해내게 하기 위함이다. 1년 반 전에 꿈의 사업 PM을 만나 설렘으로 가득히 시작했지만 곧바로 코로나 위기를 만났습니다. 맹자의 말처럼 저는 위기에 무너지지 않았습니다. 눈앞의 상황만 보지 않고 꿈이라는 나무들이 심어진 숲을 그리며 PM 사업에 몰입하고 있습니다. 하루아침에 아름다운 정원이 만들어질 수 없음을 우리 모두 알고 있습니다. 먼저 구체적인 꿈을 디자인하고 비즈니스 원칙을 세워 매일 반복해서 실행한다면 어제보다 나은 성장을 꼭 이루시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성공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